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구복. <laughs> 산타 할아버지, 크리스마스인데 뭘 만들어야 될까요?
허허, 눈사람아, 크리스마스니까 당연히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야지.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오, make everything.
On the thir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hree French hens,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네, 안녕하세요. 메브리띵의 박상민입니다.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나뭇가지로 만드는 크리스마스 트리. 지금 바로 만들러 가시죠.
On the fourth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four
네, 지금부터 나무젓가락 트리를 만들 건데요. 오늘 재료 소개는 특별 게스트가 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먼저 나뭇가지 트리의 주재료인 나무젓가락 필요하고요. 나무젓가락을 칠할 물감, 요거, 그리고 붓, 예, 그리고 자를 도구가 필요합니다.
네, 그럼 먼저 나무젓가락을 초록색으로 다 칠해줄 건데요. 네, 이렇게 물감 칠해주실 때 뭐 이렇게 진한 옷을 입는다던가 비슷한 색깔의 옷을 입어서 옷에 묻지 않게 해주시면은 정말 좋아요. 엄마한테 안 혼날 수 있잖아요. 충분히 나뭇가지를 다 칠해주신 후에 네, 뼈대를 만들어 줄 건데요. 저는 약간 길게 만들고 싶어서 이거 두 개 붙일 거예요. 이렇게 고정시켜 주신 후에 이제 이런 흙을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팔아요. 이거를 이렇게 살짝 부어주시면 됩니다. 나무 가지와 뭐라 해야 되지? 나무 이파리를 한번 붙여볼 건데요. 이제 아까 칠해놓은 초록 색깔 준비해 주신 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나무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이면서 뭐 조금씩 길이를 잘라주시면서 붙이시면 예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four calling birds, three French hens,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네, 이렇게 해서 트리가 다 완성됐어요. 제법 그럴싸하죠? 이제 아까 데코하려고 놨던 재료들로 이제 데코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이런 애들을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걸어주고 방울도. 네, 이렇게 해서 드디어 트리를 다 만들었어요. 되게 보시기에도 예쁘죠? 이게 생각보다 진짜 예뻐요. 저도 만들어 놓고 깜짝 놀라서 이렇게 예쁠 줄은 몰랐는데 너무 예뻐서. 너네도 예쁘다고 생각하지?
아이고, 우리도 드디어 트리가 생겼어요. 여러분도 트리 만드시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여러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너도 나랑 커플로 할래? 아유, 이거 어떻게 한번 해봐. 좀 예쁘다? 괜찮은데? 오, 오늘부터 1일? 어때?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세요.